어, 이어폰 리뷰해야 되는데 이어폰이 어딨지? 어, 이어폰이 어딨지? 이어... 안녕하세요, 리뷰하는 고삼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삼성의 노이즈 캔슬링 유선 이어폰인 바로 EO-IC 오백입니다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 갤럭시 에스 텐이 출시가 되면서 같이 나온 제품입니다. 갤럭시 노트 텐부터 이제 이어폰 잭이 사라졌죠. 그러면서 기존에 유선 이어폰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 C타입 이어폰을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, 아니 많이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그러면 삼성의 가성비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라 불리는 EO-IC 오백, 자, 제가 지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안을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일단 제가 처음 사기 전에 디자인을 봤을 때는 좀 못생겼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어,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 하나 갖고 싶어서 사긴 샀는데, 사고 보니까 디자인은 뭐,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검정색이랑 파란색의 조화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렇게 이제 열어보면, 그리고 어, 지금 이 끼워져 있는 ear tip을 포함해서 총 세 종류의 ear tip과 세 종류의 wingtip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괜찮네요. 그럼 일단 착용감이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죠. 그리고 꼈을 때 모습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꼈을 때 정면의 모습이고요. 그럼 좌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일단 꼈을 때 착용감은 어, 뭔가 귀에 일단 잘 안 맞는 느낌인데, 이렇게 돌리면서 끼우면 네, 뭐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이 제품의 경우 방수가 지원되지 않아서 운동할 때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 C타입 단자부터 중간에 리모트까지 패브릭 피복으로 되어 있어서 줄꼬임을 방지해줍니다. 그리고 그 윗부분에는 일반적인 이어폰 피복 재질인데 기존의 삼성 에이케이지 번들과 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중간에 리모트는 세 개의 버튼으로 일시정지, 그리고 볼륨 up down, 그리고 옆에는 에이엔씨, 즉 noise cancelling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. 에이엔씨 단계 조절 전용 앱 같은 거는 없습니다. EO-IC 오백의 active noise cancelling 성능은 에어컨이나 히터와 같이 일정한 소음은 잘 커트를 해내고, 발소리나 말소리,
이어폰 리뷰해야 되는데 이어폰이 어디 있지?
책상 치는 소리, 소리같이 순간적으로 나는 소리는 잘 막아주지 못합니다. 이 제품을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 곳에 가서 노이즈 cancelling을 켜고 노래를 들어보시면은 확실히 노이즈 cancelling이 잘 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뭐 소니의 더블유에이치 천 엑스 엠 쓰리 제품이랑 비교하면 노이즈 cancelling 성능이 떨어지는 것은 맞아요. 맞는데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만큼 저는 이 가격 대비 이 정도 노이즈 cancelling을 보여주는 이 제품이 어, 꽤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 기준에서 이 제품의 음질은 핸드폰을 사면 주는 번들 이어폰보다는 확실히 좋았고요. 그리고 어, 이 제품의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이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화이트 노이즈가 좀 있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게 조금 단점이고, 확실히 제가 들었을 때 뭐 다른 이어폰들보다 음질이 좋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이 제품을 제가 쓰고 있는 지식스와 갤럭시 노트 팔로 들어보았는데요. 갤럭시 노트 팔과 지식스로 들었을 때는 음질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. 둘 다 괜찮았고 좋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또 쓰고 있는 지패드 쓰리 엘티이 모델에서는 이 음질이 깡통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듣기 불편했고 못 들을 정도였어요. 그래가지고 아 혹시 지패드 쓰리 엘티이 모델을 쓰시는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이어폰을 꼈을 때 착용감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좋은 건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이어폰 자체 무게도 무겁고 크기도 다른 이어폰들에 비해서 크기 때문에 귀에 꼽았을 때 그다지 안정적이지 않았거든요. 하지만 이 삼성에서 wingtip을 제공해주고 있죠. 이 wingtip을 이용해서 이렇게 귀에 이렇게 돌려보면서 딱 맞게 끼워서 사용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안정적이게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일단 이 제품의 가격은 네이버 최저가 기준으로 오만 원 초반대를 형성하고 있고요. 처음 출시했을 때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혹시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시는 분들, 좀 싼 값에 유선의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이어폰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웬만한 번들 이어폰들보다도 제 기준에서는 좋았습니다. 음질 같은 경우에도 뭐 고음 저음 할 것 없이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노래도 뭐 노이즈 cancelling 켰을 때 꼈을 때 크게 다르지 않았고 뭐 뭉치거나 깨지거나 그런 거 없이 정말 좋았습니다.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이 크기와 무게를 무시할 수가 없겠죠. 그런 부분을 이제 wingtip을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한다면 어느 정도 뭐 보완이 될 것 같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돈이 많지 않은 학생분들이나 뭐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는데 좀 싼 거를 한번 사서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어폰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지금까지 리뷰하는 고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